안녕하세요. 이제 중간고사 시험을 대비해서 여러분들한테 몇 마디 말씀을 드리면, 저희가 이제 1주차부터 이제 개발 환경서부터 이제 전반적인 클래스, 객체 지향이 뭔지에 대한 걸 설명을 드렸었는데, 그래서도 이제 자세하게 여러분들이 객체 지향이라는 자체, JAVA는 처음부터 이제 객체 지향 언어이기도 하고, 클래스부터 시작해서 저희 이제 만들 때부터 이렇게 클래스로 만들잖아요. 뭐 이 클래스명은 사용자가 임의적으로 정해줄 수 있지만 이런 클래스명이나 변수명 지정하는 거에 대해서는 명명 규칙들이 있죠. 그래서 그런 규칙들을 잘 알아서 정해 주시면 되는 거고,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제 상속이라든가 다형성, 캡슐화, 그리고 추상화 이런 용어들에 대해서도 열심히 하셔야 되고, 개발 환경은 정말이지 여러분들이 그냥 이론적인 것만 해서는 안 되고 실질적으로 이건 시험 대비만을 위한 건 아니에요. 요번 중간고사는 저희가 사지선다형, 오지선다형도 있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이 문구도 보기 문항에서 이런 애들도 좀 이왕이면 시험 보면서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넣다 보니 오지선다형이 된 경우도 있고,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감안을 해서 그 학습을 하셨던 내용들을 이제 선택할 수 있는 선택형이 16문항이고, 그다음에 단답형 형태가 있습니다. 단답형이 4문항씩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시험은 될 수 있으면 이 배운 학습한 위주 안에서 6차시까지 위주 안에서 내려고 PDF에서도 여러분들한테 내려고 애를 썼어요. 네, 이 부분에도. 그래서 각각에 대한 교안들을 또 조금 아무래도 좀 배수 되게 많이 내다 보니 좀 꼼꼼하게 좀 몇 군데 더 요런 예제 저런 예제 만들다 보니 더 많이 들어가 있는 상황들도 있는데, 용어 같은 경우, 단답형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PDF에서 이제 나오는 용어들도 있고, 또는 그동안 이제 학습했던 부분, 제가 설명하면서 나왔던 용어들도 좀 나오기도 하고요. 아니면 소스 코드 위주에서 그래도 저희 개발 환경 하라는 이유 중에 하나는 말 그대로 JAVA를 실질적으로 코딩을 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하는 거니까, 다들 하셨겠죠? 예, 하셔서 좀 늦게 시작하신 분들은 있다 할지라도 어쨌든 환경 세팅이 이미 끝난 상태에서 개발을 한다고 전제를 하면 for문이라든가 뭐 이런 제어문에서 여러분들이 로직을 돌렸을 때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라든가, 또는 이런 문제, 형식, 제어문의 요 형식이 어떤 형식인지 찾으라든가 요런 것들도 냈고요. 한두 문항에서는 친구들 중에는 한두 문항 중에는 그러니까 저희 이제 주 교재가 PDF로 제공되고 있지만 보조 교재인 제가 집필했던 책들에서도 아니면 또는 JAVA라는 애를 꼭 그 보조 교재가 아니라 갖고 계신 어떤 서적이든 아니면 웹상에서 보셨던 것들 중에서 나온 JAVA에 대한 특징이라든가 JAVA에서 볼 수 있는 것들, 그런 것들도 한두 문제 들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도 감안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학습을 조금 더 열심히 하시고 실질적으로 이제 여러분들 다 중요하지만 연산자에서도 이제 몇 가지 이제 연산자에서 논리라든가 비트 연산자라든가 이런 것들의 특징 같은 것들에 대한 것들도 했고요. 저희 이제 키보드로 입력받는 것 중에 스캐너에 대한 거 했었죠. 그래서 스캐너에 대한 것도 학습을 하셨는데 걔 형식이라든가 그것도 기억하시고, 저희 method 구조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8차 시쯤에 저희가 이제 method에 대한 것도 전체적인 것도 설명을 드리고, 그 다음에 구체적인 거는 뭐 9차 시 때 저희가 하게 됐지만 요때 이제 클래스에 대한 개념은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학습을 하시길 바라고, 그 출력 함수 저희는 세 가지뿐이 없죠. JAVA에서 출력해주는 함수 세 가지 있다라는 이 출력 함수도 기억하시고요. 제어문은 진짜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중요한데, 직접 하는 걸 더, 코딩하는 걸 더 좋지만, 이번에는 이제 선택형이 16문항이 있다 보니까 그런 형식들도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. 또 배열도, 제가 배열에 대한 것도 얘기 안 하는데, 배열에 대한 것도 당연히 규칙들이 있겠죠. 형식, 1차형, 2차, 단일 배열, 그 다음에 2차, 3차까지는 전부 다 그 이후부터는 뭐 다중배열, 다중차수 배열이라고 얘기하는데 다차원에 대한 것들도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선택을, 형식을 잘 기억하시고 중요한 건 잘 만드시면 좋겠지만 이번에는 저희가 해야 하는 것들이 전부 다 선택형 또는 단답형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만 좀 생각을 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컴파일이 뭔지도 아시겠죠? 그런 것들과 뭐 이후에 문제를 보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예, 충분히 잘 해내실 거라고 생각하고 중간고사를 볼 시기쯤이 됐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이만큼의 시간이 또 흘렀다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만큼 열공하셨던 만큼에 대한 학습, 그러니까 학습 효과도 좋았으면 좋겠고, 쉽게 내려고 애를 썼어요. 쉽게 또 제가 교육안 자체도 너무 이렇게 사실 할 얘기는 너무도 많아요. 너무도 많음에도 불구하고 최소한의 기본으로 하고 이 PDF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이 줄이는 방향으로 간다고 했음에도 볼 게 많죠. 그래서 원래는 계획했던 대로 실습 코드를 영상을 따로 배포해 드릴까 했는데 1차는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올려드렸던 건데 그 이후까지 또 일하랴 학습하랴 기존에 있는 것도 보랴 거기에 또 제가 올려드리는 보조 문서인 그 뭐 실습 영상까지 보랴 이게 더 힘드실까봐 좀 최대한 줄여주는 방향으로 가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그 부분은 조금 미뤘지만 그래도 시간 투자하고 시간 들여서 바쁜 와중에 여러분들이 시간 투자해서 이렇게 할 정도면 학습을 좀 더 열심히 하셔서 좋은 성과를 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 JAVA가 좀 쉽게 접근되고 좋은 형태로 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에요. 제가 또 실습 영상 관련된 거라든가 이런 몇 가지는 첫날 라이브 때도 몇 분 못 들어오셨는데 말씀을 드리긴 했어요. 이런저런 그리고 유용한 사이트를 굉장히 많이 알려드리곤 했는데 그래도 라이브 들어주신 분하고 조금 차이를 두려는 의도로 그 메모장에 다 기재해서 지금까지 1차시, 2차시 막 이렇게 기재되어 있던 내용을 안 올려드렸는데 중간고사 끝나거나 그러면 제가 그거를 갖다 올려드리던가 할게요. 그리고 또 이제 우리 2학기 되기 전에 또다시 이제 학습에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한 것도 같이 한번 해보고 하도록 할게요. 일단 이번 중간고사 잘 보셔서 열공하셔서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.